아, <laughs> 동영상 올리려고 하다 비비님 전화 오시가 잠깐 통화했습니다. 아, 또 목소리 좋으시네. 기분이 좋아질라 합니다. 이제 진짜 이 동영상 올리고 저는 갑니다. 그 새로 들어오시는 구독자분들이 계실 겁니다. 그리고 바닥에 대해서 궁금하실 겁니다. 지금 도대체 그 지금 기존에 계시는 분들은 다 보셨는데 그 보니까 구독자가 늘고 있네. 저는 뭐 장 분위기가 안 좋아가 구독자가 늘지 잘 몰랐는데 그래도 느네요, 보니까. 그래 새로 들어오시는 분들이 그 코스피 바닥이 궁금하시면 제 클릭 수 누르려고 하는 거 아닙니다. 아시어요? 코스피 바닥이 궁금하다 이카면은 6월 18일 날 동영상을 한번 보세요. 그러고 그 이후로 장들을 그 동영상을 참고로 해가 장을 이렇게 보시고 그러고 나서 10월 19일 날 동영상을 다시 한번 보세요. 그러면은 현재의 코스피의 위치를 잘 알 수 있고 또한 바닥에 대한 예측들도 어느 정도 가능할 겁니다. 아시겠죠? 그리고 새로 들어오시는 분들은 좀 당황스러우실 것 같은데 그 또 새로운 구독자분들은 그 코스피 바닥에 대해서 궁금하시면 6월 18일과 10월 19일 날 동영상을 한번 참고해 보시라 그런 말씀을 올립니다. 예, 참고하이소. 끝.